정관장의 십 연승 도전과 페퍼저축은행의 첫 삼 연승 기세. 이천이십오 년 B리그 여자부는 사 라운드에 접어들며 치열한 순위 경쟁과 예상치 못한 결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이 놀라운 상승세를 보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 정관장의 십 연승 도전. 정관장은 이번 시즌 창단 최다 기록인 구 연승을 기록하며 선두 흥국생명과 이 위 현대건설의 양강 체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십사 일 아이비케이기업은행과의 원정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십 연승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주목 선수. 메가 아포지 스파이커 득점 랭킹 상위권에 위치하며 팀의 든든한 공격 자원. 부키리치 아웃사이드 히터 양쪽 날개를 활용한 공격 전술의 핵심. 염혜선 세터 안정적인 경기 운영으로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고희진 감독은 단순한 연승 기록이 아닌 B리그 역사를 새롭게 쓰겠다며 팀의 높은 목표를 강조했습니다. 이. 페퍼저축은행 창단 첫 삼 연승 달성. 지난 삼 년간 리그 최하위를 기록했던 페퍼저축은행이 본격적인 반등에 나섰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짜릿한 역전승으로 첫 삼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한비 공격수 최근 삼 경기 평균 이십 득점으로 팀을 이끌고 있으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모으고 있습니다. 생애 첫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테일러와 육천 득점을 기록한 박정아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현재 오 위로 상승하며 사 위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을 승점 팔 점 차로 추격 중입니다. 팬들은 올해는 꼭 본 배구에 진출하길 바란다며 열띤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삼. 사 라운드 판도를 뒤흔드는 변수들. 흥국생명의 부진 사 라운드 들어 최하위 지에스칼텍스와 도로공사에 연패하며 주춤. 김연경의 공격 성공률이 평균 대비 팔 퍼센트 낮은 삼십칠 점 육 퍼센트로 하락. 대체 외국인 선수 마테이코의 적응 부족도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풀세트 접전 후반기 육 경기 중 오 경기가 풀세트로 진행되며 경기 예측이 어려워졌습니다. 이번 주 주요 경기. 십사 일 정관장 비에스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정관장의 십 연승 여부 주목. 십오 일 페퍼저축은행 비에스 흥국생명 페퍼의 연승 행진과 흥국생명의 반등 가능성. 이천이십오 년 B리그 여자부는 역대급 혼전 속에서 새로운 스타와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관장의 기록 도전과 페퍼저축은행의 돌풍이 계속될지, 선두 흥국생명이 위기를 극복하고 반등할지 주목해봅시다.